신 과장님, 좋은 소식 들리던데?
아니에요. 저 결혼 안 합니다. 헤어졌어요.
진하경 과장.
결혼 안 합니다. 헤어졌어요.
아니라는데?
이 죽일 놈의 사내연애. 아, 혼자 먹고 싶은데.
나 자랑할 거 있는데.
야, 넌 지금 이 분위기 안 보여? 이게 뭐야?
우리 애기 심장 뛰는 소리.
야.
처음 만나고 왔다.
근데 애기 심장 소리가 이렇게 커?
그치? 엄청 크지?
한기준.
뭐하러 그렇게까지 했냐?
뭐가?
그렇게 대놓고 모든 사람 앞에서 이시우 깔 것까지는 없었잖아.
내가 깐 거 아니야. 태풍 때부터 헤어져 있었어.
정말 헤어진 건 맞고?
무슨 소리야?
이시우가 쇼윈도 커플 어쩌고 해가면서 그렇게까지 한 건 결국 너랑 못 헤어지겠다는 뜻 아니었나 싶어서. 뭐 구차하지만 그렇게라도 네 옷자락 붙잡고 있었던 건 아닐까?
이 얘기 그만하자.
이시우 특보 아직도 너 되게 좋아해.
밥이나 먹자.
실은 너도 그렇잖아. 너도 여전히 이시우 특보 좋아 죽겠잖아.
한기준, 오늘은 그냥 축하만 받아라. 남의 연애사 끼어들지 말고.
내가 너한테 남자로서는 실패했지만 친구로서는 실패하고 싶지 않다, 하경아. 그래서 말인데 정말 널 걱정하는 친구로서 한마디 하는 건데 이시우 놓치지 마. 이시우를 위해서가 아니라 널 위해서. 좋아하는 사람 막 그렇게 함부로 놓치고 그러는 거 아니더라, 하경아.